어? 아, 이거 하자. 나 요즘 숙성이 너무 재밌어. 근데 이거 숙성 자체가 도박인 게 조작 아이템 쪽으로 떠야 돼. 아니, 뜨면은 확실히 좀 사기인 것 같아. 서로 증강 안 쓰고 싸워. 나 이성 2개. 얘 이성 1개. 시너지 얘가 더 좋을 것 같아. 나이스 1일마다. 빵. 나이스. 5연승 했다. 와, 나이스. 아니, 숙성 먹고 5연승은 또 레전드네. 그죠? 나중에 턴을 벌었어. 나이스! 쌍두. 아, 이거 별로 안 좋아하는 행인데.
머리 숙이라고 했지?
2두 먹고 다음은 3두가 인지상정이지. 존나 미쳤네. 헬창이구만 제대로. 그렇긴 해. 일단 2두까지 했고 다음에 3두긴 해요. 바로 제 루트도 3두 되면은 좋고. 나이스. 이거는 엎쳐서 이겼다 진짜로.
뜨거운 맛을 보여주죠.
템. 아, 저도 막 손해가 막 심한 느낌은 아니다. 지게 된다면 저희를 잡고 싶긴 한데 그래 하자. 좋습니다. 제발 슛! 그렇지! 역시 2두 끝나고는 3두야. 됐다. 살았다.
나더러 흥부자라고 하던데 제대로 봤어.
꺼지고 꺼지고 꺼지고.
예를 갖추지 못해?
뭐야 슈발 이 버러지 새끼들. 이게 3두인가? 이게 3두 파워인가? 앙심이 좋은데 앙심이랑 좀 안 어울리죠. 예. 왜냐면 지금 3두인이라 뒤질 생각을 안 해. 방패 하나 가자. 씨발, 나 왜 이리 센 거냐? 이게 3두인가? 이게 3두의 파렵지인가? 씨발, 행운 넣고 사면서? 야하.
나한테 대든 게 잘못이지.
장막 할게요. 그냥 장막 자체가 니코임. 금단에 랄랄란에 손댔다고? 애초에 랄랄란의 창시자 팔협지가. 질라나? 킨드레드 3템이 거의 너무 빡빡하게 들어가서. 스태릭 꺼지죠. 꺼지고. 템 돌리자. 가자. 이게 맞아. 야, 근데 이거 행운 시험하자. 이제부터 지지 않을까? 이제부터 사람 새끼라면 그죠? 날 이길 거야. 시험하자. 6만 안 뜨면 되니까. 인정. 요 정도. 예, 이거는 베스트죠. 월석 좋아요. 근데 이제는 불쏘시개 오긴 했어. 미니 불쏘시개.
천상이여, 축복을.
야, 불쏘시개! 아, 이건 진짜 필요 없는데. 아이씨.
계획에 충실해야지.
계획? 아, 그런 게 있어?
계획에 충실해야지.
계획? 아, 그런 게 있어?
휴식은 필요해.
거기서 재미 보고 있는 거야?
이따 뭐 하고 싶어?
분수를 쓸까?
우리 저기 최고다.
됐다. 체력 많으면 좋으니까 어묵 쓰자. 요건 쓰면 돼. 연패해야 돼.
난 나와 밀접한 누가 말은 거라고.
아니 왜 안 뜸?
전설은 말과 행동으로 전해지지.
용의 힘.
침장 하나 더 써야 된다.
피오나 귀엽다.
치지 광고 45초라고? 팔협지와는 무관합니다. 팔협지 치지 파트너도 아니고요. 나이스. 83장 법사 루트 갈게요.
내 여정은
50에는 발라야 돼. 50은 발라야 돼 진짜로.
그게 전부냐?
야 어떻게 지롯이 하나가 더 안 나오냐. 지롯 하나만 더 나왔으면 엄청 좋았는데 나 진짜. 나이스. 리사는 또 약간 지롯 하나 기대값 때문에 그죠? 꺼결까지? 좋은데? 553템은 가져야 돼. 503템은 그죠? 치감이 왔는데요. 잘 생각해야 돼. <laughs> 치감. 아 이건 쓰긴 해야 돼. 결국에 돌돌 모네. 돌고 돌아 모렐리아. 됐어, 여기까지.
나 기다렸어?
2월석으로 3두인 유지력까지 좆됩니다. 이제 군방이랑 다르게 3두인은 전투가 끝날 때까지 이 마법 저항력을 부여하기 때문에 월석과도 굉장히 잘 맞죠.
나이스. 상대는 불리한 싸움을 할 수밖에 없어. 지금 80 좌장, 우장, 중장까지 다 맞고 시작하잖아. 구인수 딜러한테 좀 약할 수도 있겠던데? 잠깐만, 지금 생각해보니까. 밤끝 났고요, 그죠? 정선 먹겠습니다. 50만 미친듯이 뜨는구만. 아니 씨발 뻑. 막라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저도 안 죽을 것 같아서 만약에 졌을 때를 대비해서, 그죠? 아, 근데 지면은 또 골드가 끊겨가지고 못 사네. 1회라는 게 맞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근데 뭐 제가 지겠습니까? 라칸 풀핀데, 그죠? 퍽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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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겠어, 슈발. 깔끔하게 1등까지 요 정도의 덱 파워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1성 리산드라, 1성 이렐리아, 5코 2성은 라칸이랑 50밖에 없었어요. 라칸은 이제 두인싹이었고. 오! 오! 산적투 있잖아. 2, 3, 4, 5, 6, 7. 오케이. 2, 3, 4, 5, 6, 7. 오케이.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웬만하면 이제 AP가 좋기 때문에 네. 방태만 만들면 되겠는데 이제? 아, TT nice. 이제 걸스. 야, 근데 이거 그건데? 이 새끼들 AP 안 하는 이유가 있었구만. 저격수 귀인이네. 안 그래도 센 저격수가 귀인까지 달고 오는 판이야, 그죠? 나이스. 이름 차이야. 이래서 이름 잘 지어야 된다니까. 이름 따라가. 맞잖아. 아, 오, 돌리고. <gasps> 적적적적 적적 적적. 일단 돌리고 돌리고. 아, 카강 없냐? 아이, 카강이 좋은데. 까비. 꼬꼬마로 가겠습니다. 안전하게. 하나도 못 잡겠네. 필연 기물이 하나도 없긴 해. 근데 어차피 8레벨에서 먼저 치는 새끼는 나거든. 그죠? 나잖아. 먼저 치는 새끼는. 지원이. 월석이 그냥 무난하죠. 너플 먹었더라도. 그죠? 그렇지! 나는 뽑았잖아. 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 방 빼 이 새끼들은 그냥. 그죠? 예. 아니, 난 가는 거야 그냥. 세트템 준비됐다 이. 의지. 팔의 의지. 심지어 여기서 그 어떤 템이라도 먹겠습니다. 신들아. 나 이미 행운 보상 있기 때문에. 그죠? <laughs> 칼은 존나 부담스럽긴 한데 먹긴 하자. 먹자. 그냥 블루 내셔가 더 세다고. 어디서 몇 살 티 어딘데. 야, 근데 어제부터 왜 이렇게 그 똥파리들이 많냐? 어호, 진짜 나왔어 해신작쇼? 말을 하지. 아, 일단 몰라. 작쇼 존나 만들어. 있잖아. 일단은 그 증강 먹었으면 써야 될 거 아니야.
운명의 소실과 날씨를
작쇼 존나 만들어 그냥 슈발. 에네니 대수형 5대수. 이거 하나가 효율이 어떻게 되는데? 마나 20? 이거 하나가 그냥 저건데? 작슈 투구 두 갠데? 그죠?
족같아 이거 보상 왜 이렇게 레가리 터트리고 싶네. 생선 대가리 진짜.
내 여정은 이제 시작.
빨 그냥 다 잡아 그냥 신드라. 씨발. 아, 뭐 맞돌이가 없어.
모든 꽃은 보여주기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법.
뭐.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데.
세세세세 세트. 씨발 뻑 아리.
좀 잘 따라와봐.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데.
뻑 아리. 야, 저 새끼 저거 쳐내고 쌍는 쓰자. 야, 이 새끼 왜 템이 하나 비었어? 아, 여기가 있구나. 살려다오, 살려다오, 살려다오. 나 신드라 있어. 아, 씨발 겨우 됐지. 아, 씨, 적투 여기 빨리 하나 줘야 되겠다. 이거 실수했다. 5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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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대수. 에이질? 에이질? 아니, 이거 신드라템을 오른 저 유물로 받았어야 되는데.
장혜지 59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장인 좋은 오후입니다. 오늘 펭수모드 나온 거 하실 계획 있으신가요?
예, 오케이. 아, 진짜 씨발! 아리 미친년아! 아, 전에 데미지 존나 족같더라. 아, 일단 뭐 딱히 없습니다. 뭐 계획 같은 거 없고요.
아, 일단 좋긴 한데 DPS는 좋긴 한데 초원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1945 돌려야 되지. 미친년. 말 이제 기어 나오네. 라고 하면 안 되겠지? 아, 신드라 미쳤구만. 미친놈이야 신드라. 근데 이 솔라리 좋을 것 같은데 그죠? 앞라인 없어가지고 솔라리 좋을 것 같은데.
날 이겨보시겠다? 칼로 물베기인 걸 모르나?
쓰레쉬 이성까지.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드롯이라도 뽑아서 솔라리 5명. 신드라 카트 이 새끼야. 드롯이 필요한데.
그 어떤 감옥도 날 가둘 순 없다.
아, 쓰레쉬 존나 안 나오더라. 어떡하지. 쓰기 대신에 야스오 이성 쓰자. 더 돌리고. 아, 결국에는 9렙 가야지 저도 value가 강화가 되는데 신드라 이성, 오른 이성, 추가 이성 때문에 물렸어요. 예. 물렸으면 뭐 뒤지거나 끝을 보거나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이 그죠?
내가 간다.
흐웨이를 쓸 수는 없는 노릇이고. 대전 봐봐. 결국에는 이제 뜰만하니까.
도저히 괴물이 끌렸군.
아, 근데 케인은 버프를 먹어도 이게 진짜 안 된다. 드라신 눈이면 안 돼. 4, 4, 4, 4 까비. 마렐리알. 아, 너무 좋긴 하다.
내가 위대한 축복을 전파하마.
모든 꽃은 피어주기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법.
이발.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내 운명 내가 정해.
어? 대수형이야? 온 거야? 8대수. 아, 안 팔면 이겼을 것 같은데. 근데 진 거 같은데 이거. 실패는 빼서 그죠? 딜러 잘리면 죽거든. 피일만. 살았다. Nice drown. 됐다. 다 돌려 그냥. 출발. 돌리 돌리 그냥. 이제 앞라인 뚫어줘야 대수형 이긴다. 릴리아가 좀 잡으면. 나이스, 이겼다. 이러면 뒤져도 대수형 이긴다고. 휴. 됐다. 치아라 다 돌려. 85템 놀리기. 5댔어. 미친 숙성맨 파렵지. 미친놈이야 이 새끼 그냥. 아, 이 새끼 어쩜 개들에도 안 나오긴 하더라. 개드 삼성이었구나. 야, 근데 여기한테 아까 지던데. 육격의 6파니? 이 미친 새끼? 어쩐지 육격의 6파였어 이 새끼 이거. 잠깐만, 용의 의지였어? AP 근데? 초랬다. 느낌 다르잖아. 빨, 뻑. 이발!